안녕하세요. 하스TV입니다. 오늘의 소식은 사당 15구역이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된 이야기 전달드립니다. 이곳은 2022년 기록적 폭우 때 큰 피해를 입은 지역으로 서울 침수신고 상위 10곳에 포함됐습니다. 낡은 주택, 반지하 세대, 낮은 지형 탓에 빗물에 취약했던 동네. 재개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과제가 된 것이죠. 서울시는 주민 의견 수렴과 도로 계획을 조건으로 사당 15구역을 정식 후보지로 올렸습니다. 13만 3천이 규모, 약 3,000세대, 최고 35층. 동작구를 대표할 초대형 주거타운이 탄생하게 됩니다. 인근 신축 래미안 로이파크. 59위는 17억, 84위는 21억에 거래 중입니다. 새 아파트의 가치는 이미 증명됐습니다. 빌라 지분 20평 이상의 매물 준비되어 있습니다. 초역세권, 강남 여의도 용산 접근성까지 갖춘 입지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입니다. 사당동 15구역, 낡음을 새로움으로, 위험을 안전으로 바꾸는 재개발. 가치 있는 변화, 지금이 시작입니다.
AI가 분석한 결과 지금 눌러야 손해 안 본답니다.